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하며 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19장 13절 22절 말씀은 두 가지 본문을 포함하고 있지만 주제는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는 그 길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와 예수님의 기대가 얼마나 다른가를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본문입니다. 첫 번째 본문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가고 있을 때 아이들이 많이 왔습니다. 부모님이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안수해 주기를 이렇게 바랬는데 제자들이 보기에는 이렇게 자기 자녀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안수해 달라고 하는 그 모습이 합당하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 더 중요한 사람을 만나야 되고 지금 오늘 일정이 많은데 애들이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 아이들에게 너무 방해를 받는 것을 좀 도와드린다는 그 마음으로 그들을 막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거죠. 애들은 가라. 이렇게 막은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너희가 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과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그 어린 아이들이 진짜 천국의 주인인데 너희가 지금 어른이라고, 너희가 조금 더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반드시 내게 와야 할, 그리고 내가 그렇게 원하는 사람들을 막고 있구나. 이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고 있어도 주님과의 생각의 차이가 얼마나 많은가를 성경에서 너무나 많이 발견합니다. 복음서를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의도와 생각과는 아직 미치지 못하는 수준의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예수님 십자가로 가시는데 제자들이 그 가운데서 누가 더 중요한 사람이냐, 천국에서 누가 더 크냐, 십자가를 전혀 모르는 제자의 모습이죠. 이제는 알만할 때가 되었는데 3년이나 되어서 주님과 그렇게 함께 먹고 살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고 고백도 했고 그리고 그 능력도 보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이 가야 할 길을 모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렇게 잘하고 있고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주님의 기대와 우리의 기대가 너무나 다를 때가 많습니다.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릴 때에도 제자들은 그 낭비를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래서 화를 냈습니다. 이것 좀 더 좋은 방법으로 쓸 수 있지 않겠는가? 예수님이 누구를 칭찬하셨냐면 그 여인을 칭찬하고 이 여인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이 천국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에마다 이 여인이 행한 일을 기념하게 되리라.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이죠. 그러나 제자들은 그렇게 주님과 함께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오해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고 가까이 있고 주님을 잘 안다고 생각하면서도 주님을 너무나 모르는 이런 제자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인정하고 주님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옥합을 깨뜨린 여인처럼 정말 주님께 칭찬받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쁨이 놀라울 겁니다. 제자들은 알 수 없는 그 놀라운 축복을 예수님과 그 여인은 교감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도 다른 누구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우리가 비록 신음하고 있을지라도, 우리가 지금 비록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주님과 만나는 그 기쁨, 주님의 그 기대를 알게 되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총을 알게 되는 그 은혜 때문에 오늘 하루를 넉넉히 사실 수 있는 힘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나가면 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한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선한 선생님이요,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게 되냐고 묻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이 있어서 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왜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선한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다. 네가 만약에 선한 사람이 되길 원한다면 계명을 지키라. 그렇게 대답을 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대답을 그 계명을 그러면 어떤 계명을 말하느냐고. 그때는 모세의 십계명을 비롯해서 많은 율법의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청년은 공부 잘하는 청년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자신이 있었던 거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를 해도 어떤 계명을 지켜야 되냐고, 내가 다 지켰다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답을 해주시는데 예수님의 답변을 조금 한 번 더 잘 들여다보셔야 됩니다. 한번 같이 보실까요? 18절에서 19절 말씀을 예수님이 그 청년에게 대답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십계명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그 선한 청년에게 답변해 주신 어떤 계명을 지켜야 되냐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답변해 주신 그 답변은 모세의 십계명 가운데 순서가 약간 바뀌었고 내용은 그대로입니다. 다섯 번째 계명부터 마지막 계명 6가지를 말씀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십계명에서 첫 번째 계명에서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명령이고 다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는 우리가 이웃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선한 청년에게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게 되느냐라고 물으니까 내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느냐에 대해서 이걸 지켰냐고, 지키라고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이 청년은 우등생이었기 때문에 그 모세의 그 율법을 잘 지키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 지켰다고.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한 번 더 이제 그러면 참 대견하다. 이것을 다 지켰는데 그래도 네가 온전하고자 하기를 원한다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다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때 대답하셔야 할 대답은 모세의 십계명 가운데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계명을 말씀하셔야 돼요. 근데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계명을 말씀하시지 않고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여기에 예수님의 의도가 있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중요한 오늘 말씀의 핵심 메시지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선한 청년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첫 번째 계명이죠. 10계명을 요약하면 첫 번째, 두 번째 계명이고, 첫 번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두 번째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데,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첫 번째 계명을 요약하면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예요. 놀라운 해석입니다. 이 10계명의 첫 번째 계명, 하나님을 더 사랑. 우리 오늘 찬양했어요. 주님을 더욱 사랑하길 원한다고. 여러분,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하신다면 오늘 이 질문 앞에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를 점검해 보시면 돼요. 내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이게 하나님 사랑이에요. 또 하나님 사랑하라는 그 말을 이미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 가운데 지금 첫 번째 대답을 해주실 때는 다섯 번째부터 여섯 번째를 정확하게 똑같이 답을 다 얘기해 주셨지만, 왜 첫 번째 계명, 두 번째 계명, 세 번째 계명, 네 번째 계명을 다시 그 정답을 말씀해 주시지 않았냐면 이 청년이 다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청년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다시 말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 예수님도 아셨어요. 그러나 이 청년이 정말 모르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사랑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지금 이 청년에게 있어서 그 한계는 그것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설교하시고 우리 주보에 나오는 삶에 적용하는 질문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 네가 이것을 다 아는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얘기해 줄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냥 안식일을 지키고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만 사랑하고 여호와만 예배하는 것, 그거 다 아는 거 내가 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무엇인지 모르는 것 같다. 이 청년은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그 놀랍게도 그렇게 재물을 사랑하면서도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모세의 십계명을 다 지켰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청년은 어떠한 사람으로 대표할 수 있냐면 율법주의자예요. 그것도 거의 완벽에 가까운 율법주의자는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기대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걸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요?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대답은 네가 이것을 내려놓으면 내가 이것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이게 안 됩니다. 네가 이것을 내려놓으면 내가 이것을 주겠다. 여러분, 우리 구원의 완성은, 진정한 복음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축복은 모세의 율법을 네가 완벽하게 다 지키는 것으로 가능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려놓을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정말 주려고 하는데 나를 따르라라고 두 번째 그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이 모세의 첫 번째 계명을 이루는 길이잖아요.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사는 것이 이 세상의 것을 내려놓기 때문에 손해보는 것 같고 나는 너무 불행해지는 것 같고 내 이 땅에 누리는 행복을, 그 조그만 행복을 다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손을 부들부들 떠는 것이 아니라 진짜를 주려고 네가 이것을 내려놓으면 나를 따르라. 천국을 줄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을 주겠다고, 그 진정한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는데 이 청년은 근심하고 돌아가요. 거기까지예요. 물론 이 본문, 이 청년을 대상으로 또 다른 이제 재물에 대한 이야기를 내일 이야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은, 우리가 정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십계명을 다시 해석하는 것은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 청년 다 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의 그 대답에는 순서가 바뀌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내 이웃을 다 사랑하고 이 땅에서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첫 번째 계명에서 성공해야 돼요. 이 청년은 거꾸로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내 이웃을 사랑하고 그 도둑질하지 않고 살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내 이웃을 거짓 증거하지 않고 부모를 공경하고 다 했는데 하나님 사랑하는 애 실패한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마태복음 19장 13절에서 22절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 어린아이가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막았어요. 자기가 이미 내린 결정이 있어요. 예수님의 오기에 합당한 사람들, 중요한 사람들, 의로운 사람들, 예수님이 정말 찾으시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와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애들은 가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오는 것을 막고 싶고 내가 생각하는 그 기준으로, 그 정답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심지어는 어떤 설교를 판단해요. 한국 교회를 판단해요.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기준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을 돕는 자가 아니라 막는 자가 되고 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 너무나 사랑해서 예수님 그 십자가의 길 가면 안 된다고 예수님을 말리니까 그 교회를 세우기 위한 그 믿음의 고백을 했던 그 베드로가 한순간에 사탄이 되잖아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책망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기대를, 예수님의 의도를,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있다면 어쩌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가리는 자가 제자일 겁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가리는 그 존재가 교회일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고 있다면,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의도를 모르고 있다면, 예수님의 의도와 예수님의 생각까지 우리가 막고 내 생각이 옳다라고 주장하게 되는 근거가 어딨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때예요. 내가 의롭다고 생각하게 되어지는 그때예요. 그때 예수님의 일을 막더라고요. 내가 너무나 옳아서 내가 이거는 바꿀 수 없다라는 게 뭔가가 있을 때 사실은 그것 때문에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다 바꾸시고 새롭게 하시고 지금도 공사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 끝났습니다. 지금 다 완성됐어요. 멋있잖아요. 이거 46년이나 지었잖아요. 이 헤롯 성전을. 그리고 예수님에게 자랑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에요. 때로는. 그러나 예수님은 아직도 미성숙하지만 순수하고 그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부족해 보이는 그 어린아이들을 찾으시는 거예요. 의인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찾으시는 거예요. 건강한 자가 아니라 병든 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두려운 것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하면서 나는 이제 의로워졌고, 나는 이제 건강하고, 나는 이제 다른 사람보다 더 온전하다고 생각하는 그 위험한 생각을 내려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오늘 이 부자 청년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방법을 몰랐어요. 이웃을 사랑한다고 겉으로 보이는 그 모든 삶을 다 온전하게 율법을 지키면서 유대인으로 치면, 바리새인으로 치면 칭찬받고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삶을 살아왔지만 하나님 사랑하는 걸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모세의 십계명 첫째, 넷째를 다시 설명해 주지 않으시고 다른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너의 삶 가운데 너의 모든 재산을 내려놓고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를 수 있겠냐고. 그렇지 않다면 네가 지금 하나님 사랑하는 거 가짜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 그것이 내가 안식일을 지키고 우상을 만들지 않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고 오직 여호와를 예배하는 것으로 증명되는 게 아니라 그거 다 했어요, 이 청년이. 그러나 우리의 진짜 모습을 간파하고 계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네가 이것을 행할 수 있느냐. 저는 이제 앞으로 당분간 우리는 교회의 그 주보의 그 질문을 저도 기도를 좀 더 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그냥 막연하게 내가 아멘이고 내가 이렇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렇게 예배하고 있다라는 그 고백 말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내가 정말 예수님의 그 말씀 때문에 변화되어지는 조그만 변화라도 행동하고 실천할 수 있는가를 확인하고 싶어졌어요. 그렇지 않다면 저는 목회하는 사람으로서 엄중한 책임을 느껴요. 잘못되면 어떡해요? 이 청년처럼 돌아가야 되는 사람이면 어떡해요? 주님 앞에서. 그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오늘 내 삶이 변화되어지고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진정한 변화가 없다면, 우리가 그렇게 온전하게 믿고 내가 온전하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다 가짜라는 것이 그날 드러나면 어떡해요? 두렵잖아요. 오늘 우리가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거 모세의 십계명이고 지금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없어요.
그것을 확인해 보셔야 되고 그것을 적용해 봐야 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을 오해하고 실패했던 제자들, 그리고 의로운 그 청년, 선한 청년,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율법적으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모범생, 우등생, 그는 돌아갔어요. 도리어 세리 삭개오가 주님께로 나아가고 창녀가 주님께로 나아가고 문둥병자가 주님께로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알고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오늘 이 부자 청년과 같이, 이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과 다른 기대 속에 내 믿음이 어떠한지, 내 삶이 어떠한지 여전히 인정하고 싶지 않고 안타깝게 돌아가는 그 모습이 되지 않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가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교회로 구원을 넘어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지금도 너무 저는 기도해요. 간절하게. 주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울림을 주시는 그대로 우리가 삶의 변화를 실천하고 순종하는 그것이 예수님 따르는 거예요. 굳어지지 마세요. 이전의 것에 의지하지 마세요. 오늘도 우리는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너무나 먼 마라톤을 경주하는 그 사람일 겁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 가운데 우리는 여전히 미성숙하고 여전히 실패하고 때로는 여전히 낙심할 일이 있겠지만 주님이 도우신다고 저는 확신해요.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고 돌아가지 않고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만 있다면, 그 믿음만 있다면, 그 믿음이 우리를 주님이 원하시는 그 목적지까지 온전히 인도하게 도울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의 앞서 가셔서 나를 따르라고 하셨지, 우리에게 주님이 안 하셨던 일을 맡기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경험해야 할 모든 것들, 두렵고 떨리고 가보지 않은 길일지라도 이미 주님이 다 경험해 보시고 우리보다 더 그 어려움과 고난과 두려움을 아시는 분이 오라는 거예요. 따르라는 거예요. 오늘 그 기쁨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 제자로 주님이 원하시는 새롭게 빚어가실 새로운 주님의 형상을 갈망하는 그러한 온전한 예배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하루는 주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갈망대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 순종하는, 변화하는 그 삶의 적용, 내 삶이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오늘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네가 내려놓을 수 있냐는 거예요.
내가 더 좋은 것을 줄게. 오늘 그 예수님의 분명한 가르침 앞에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고 따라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대와 예수님의 기대가 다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어리석고 우리가 여전히 깨어지지 아니한 나의 모습이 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의 모습 그대로 나아가고 주님께서 나를 새롭게 해주시도록 오늘 그 제자들의 기대, 한 선한 청년의 기대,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하며 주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달라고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